어, 그리고 우리 태현 씨도 음, 다음 주에 있죠.
네네.
우리 불명 또 나가고.
네네네. 또 하게
와.
아, 잘 됐으면 좋겠다.
됐죠.
준비 잘 되고 있어요?
네, 오늘 편곡이 다 했고요.
예.
아,
이제 또 무대에 짜봐야죠. 예.
늘 저런 식이다.
그렇구나.
<laughs>
아, 진짜 보러.
<laughs> 예,
해봐야죠.
어.
닥치고 하는 게 잘 돼요.
<laughs> 아, 맞아, 맞아.
근데, 아니, 근데 정말, 정말 열심히 뒤에서 하는데 앞에서는 너무 열심히 안 하는 척을
그러니까.
어, 저러면 또 잘하면
보니까,
음,
되게
예.
아, 그건 아니고.
질투나지.
가사는 다 외웠어요.
가사 지금 외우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아, 근데 다행인 게 우선 불후의 명곡 앞에 가사 프롬프터가 있어서,
아, 그래요?
맞아요.
예,
예.
음.
되게 마음이, 마음이 되게 편해요.
그나마 조금 안심하고,
그거 하나 때문에.
어,
예.
진짜로. 있고 없고가 너무 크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아,
이야,
나는 가수다도 보면 프롬프터 있고, 그 유희열의 스케치북도 있고,
맞아.
다
음,
아.
있구나.
어, 그러니까 이, 뭐 그 있잖아요.
예.
뮤직뱅크 이런 거만
어,
네, 그, 너무 떨려요, 진짜.
없어. 어.
아, 없구나.
음악 방송이 제일 떨려요.
음악, 뮤직뱅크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어, 그쵸.
그걸 할 수가 없지. 너무 많은 또 팀들이 나오니까.
전 그래도 가수분들은 딱 본인 거는 이렇게 무의식 중에 딱 찔러도 나오는 줄 알고 있었어요,
네네네. 예.
맞아.
저는.
근데 이게
너무 연습하니까.
네.
사람인지라 이게 갑자기 하면 이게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그쵸. 있게 되죠.
제가 그때 저번에도 저 여기서 노래하다가 한번 <laughs> 멈춘 적 있잖아요.
아, 노세진 씨가 제보가 왔는데요.
예, 예, 예.
정말.
태현 씨 중국 공연에서도 가사 틀렸어요.
아, 뭐야.
이게 제가 뭐 핑계 대자면요. 앞에 프롬프터가 있었어요.
예.
있었는데 그 프롬프터 넘기시는 분이 현지인이셨나봐요.
아, 그래. 아,
그래서 영어를 잘 못하시나봐요.
어.
네.
자꾸 더 넘기고 막 안 넘기고 이러셔가지고
음,
아, 더 헷갈리죠.
완전, 예, 그래서 그냥 마음대로 불렀어요.
음.
아,
아는 단어들 대충 총출동해서 러브 위주로 <laughs> 예,
네.
러브 위주로.
아,
많이 했죠.
그런 식으로.
예.
아예 좀 모르는 노래였구나.
아, 예, 아니 노래는 알았는데 가사를 모르니까.
아, 약간 그런 느낌.
예.
아니, 그게 모르는 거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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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로디는 아니까 반은 안 거죠.
그게 모르는 겁니다. 예.
예.
어,
야.
아유, 정말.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저희도 약간 그래요. 그러니까 가사가 워낙 많다 보니까 콘서트 할 때는
예.
네.
맞아요.
곡도 좀 많아야지.
조금, 예, 이게 참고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돼버려가지고,
헷갈려요. 예, 예.
음.
네네네.
맞죠.
그거 잘못 넘기면 이게 수작업이거든요, 다.
몸, 이게 진짜 당황하게 돼요.
아.
예.
어, 맞아요.
진짜 난리 난리, 난리 친 적이 있어서 내가 한번 <laughs> 진짜, 어, 나 너무 화나가지고, 아, 꼬인 거야, 이게.
<laughs> 화나서. 화나죠. 화나죠.
예, 안 넘긴 거야.
예.
어.
뭐 하다가 안 넘겼나, 그래서.
예.
아.
그랬었죠. 네.